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쓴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쓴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사랑하는 어린이들과 부모님을 눈동자처럼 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어린이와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어린이들에게 한 가지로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경영 전도사님이 정성으로 준비하신 말씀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어요. 사무엘상 16장 7절 하반절 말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대신할 새 왕을 세우기로 하셨어요. 사무엘아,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라. 내가 이새의 아들 가운데 왕이 될 사람을 골라놓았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새의 집으로 가서 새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주라고 하셨어요. 이새의 일곱 아들이 사무엘 앞으로 한 명씩 나왔어요. 사무엘이 첫째 아들인 엘리압을 보았어요. 키가 크고 정말 듬직하군. 아마 이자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일 거야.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키 크고 잘생긴 엘리압을 선택하셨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사무엘아, 큰 키와 잘생긴 얼굴만을 보지 말아라. 엘리압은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나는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본다. 다른 아들들이 모두 사무엘 앞을 지나갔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두 다 아니라고 하셨어요.
여기에는 주님이 뽑으신 사람이 없소. 아들이 다 온 겁니까? 막내인 다윗이 있긴 한데 다윗은 지금 양떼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서 다윗을 데려오시오.
양을 치던 막내 아들 다윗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로 이 사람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이 다윗의 머리 위에 준비해온 기름을 부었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찾아왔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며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외모가 아닌 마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세상에는 매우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아요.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긴 사람들이 많지요. 하지만 아무리 얼굴이 잘생겨도 키가 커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다윗은 형들보다 키도 작았어요. 그리고 막내 아들이라서 아버지와 형들의 심부름도 잘 했어요. 무엇보다 다윗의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아무리 무서운 곰이 와도 이리가 와도 다윗에게는 누가 함께 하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윗은 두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아셨어요. 사울왕을 대신하여 왕을 세우기 위해 사람을 택하실 때도 하나님은 사람의 얼굴과 키를 보지 않으시고 그 마음의 중심, 마음의 생각을 보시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다윗을 택하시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어요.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왕이나 선지자, 제사장을 세울 때 하는 예식이죠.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고 하나님만 높이는 마음이 있나요? 네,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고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흐뭇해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도 분명히 기뻐하시고 흐뭇해 하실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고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 태민이, 태린이, 재서, 유나, 태준이, 도원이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모두의 마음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마음이 가득가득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흑석중앙교회 유치부 우리 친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